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절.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다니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 죽을 에, 가까워지는 줄 짐작하고 물이 재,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을 단 세, 네세 날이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암, 에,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루, 에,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날이 새어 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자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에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떡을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무리의 수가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음, 예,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예, 배를 거기에 들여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예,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을 합하여 흐르는 곳에 만나 배를 걸며 예, 예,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어 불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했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여 구원하려 하여 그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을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